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인데 예배 드리고 지금 나비야 카페 정리를 하러 출발합니다. <laughs> 얼굴은 그냥 나왔어요. 아. 자, 그러면 출발해서 깨끗이 청소하는 모습 같이 갑시다. 저희 동네 다이소에 왔어요. 정상입니다. 어디에 있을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세 개가 다 들어있네. 그 다음에,
다이소 고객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쇼핑하고 계신가요?
어, 자, 여기 있다. 스티커 제거제. 차량 유리 각종 스티커 제거제. 요거면 될 것 같은데. 아, 뿌리고 이렇게 바로 제거할 수 있는 건가 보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비야. 오랜만이지요. 청소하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이 층에 피씨방이 들어오네. 우리가 <laughs> 이랬던 나비야 카페. 우리 나비야 카페. 나비야 없어졌죠? 자, 요거 요거 우리가 붙였던 거 뗄 거예요.
밤이 다 돼서 집으로 갑니다. 아우, 시원하고 좋네요. 너무 낮에 일을 해가지고 지금 온몸이 아프, 아플 것 같아, 내일은. 그래서 제 <laughs> 어, 네, 은밀한 일을 하고, 네, 쌍화탕을 먹고 피로회복제를 먹고 잠을 청할 예정입니다. 이번 한 주는 쉬는 주간이어가지고 어, 좀 쉬려고 했어요. 쉬는 타이밍에 이제 조카들도 좀 보고 일도 좀 하고 일이 생기네요. 쉰다고 하면 안 되나 봐. 하, anyway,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도 어, 순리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오늘 그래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서 다행이에요. 아, 몸은 좀 땡기지만 얼른 가서 쌍화탕을 먹고 <laughs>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안녕. 저는 쌍화탕 따뜻한 거 하나. 저는 진짜 주차를 자리가 없어서 좀 멀리 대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어둡네요. <laughs> 아, 오늘 하루 어둡게 끝!